이제 솜을 넣겠습니다. 솜 넣을 때 겸자로 넣는 게 편해요. 제가 인형 만들 때마다 얘기를 한 거지만 방울솜하고 구름솜이 있는데요. 구름솜은 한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방울솜이 훨씬 더 인형 넣기에는 좋답니다. 그리고 여기 머리에 이 목 부분을 넣는 게 제일 힘드니까 처음에는 이 목 부분을 먼저 넣으세요. 겸자를 조그마한 걸로 해야 되겠죠. 이 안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목 부분을 먼저 넣어준 다음에 진짜 초보자들이 만들기에는 어렵겠네요. 도안을 두 배로 확대해 가지고 만드세요. 솜 넣기도 힘들고 뒤집기도 힘들고 그러겠네요. 바느질하기는 좀 쉽지만 솜 넣기하고 뒤집을 때가 어려워서 도안을 두 배로 확대해 가지고 만드시면 이 엄마 아빠 백조처럼 만드실 수 있어요. 얼굴에다가 이렇게 좀 넣어줍니다. 먼저 얼굴하고 목만 넣으면 어려울 게 없어요. 부리는 안 들어가도 돼요. 지금 공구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주보는 천 바로 위에서 한 땀 뜨고 또 마주보는 천 그래서 한 땀 뜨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줍니다. 자, 공구르기가 좀 미흡하다 싶으면 한 번 더 방향을 바꿔서 가셔도 돼요. 이렇게 빈자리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서 다시 해주시면 더 튼튼하죠. 이렇게.
자, 매듭을 짓겠습니다. 매듭은 마지막 나온 자리, 그 자리에서 실을 한 땀 떠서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늘을 잡아당겨요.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늘을 그 속으로 넣고 잡아당기고 두 번 정도 해주고 그 자리로 들어가서 멀리서 바늘을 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을 끊어요. 자, 백조 몸이 완성됐어요. 이제 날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백조 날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영상 올린 나뭇잎처럼 얘도 가운데에 퀼팅 솜이 들어가요. 퀼팅 솜이 들어갔을 때 바느질을 하는 순서는 1번 천, 퀼팅 솜, 2번 천 이렇게 있으면 1번 천을 맨 아래에 놓습니다. 그럼 1번 천과 2번 천이 겉면끼리 마주보고 있게 되겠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퀼팅 솜은 맨 마지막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창구멍은 이쪽에서 이쪽이니까 창구멍만 놔두고 바느질을 합니다. 반박음질로 타이트하게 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뒤에 안 쳐다보고 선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안 쳐다보지 않고 바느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반박음질로 이 날개 퀼팅 솜도 너무나 얇은 걸로 하면 별로 안 예뻐요. 조금 뒤집기 힘들어도 조금 도톰한 퀼팅 솜으로 하시는 게 예뻐요. 이렇게 반땀 뒤로 가서 앞으로 한 땀, 반땀 뒤로 가서 앞으로 한 땀 계속해서 창구멍만 남기고 이곳까지 오게 됩니다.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주고 이 곡선 부분 바느질 할 때는 좀 더 촘촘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쪽에 나중에 가위밥 내고 그럴 거라서 이렇게 창구멍에서 매듭을 짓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바느질한 선 부분에서 한 0.1cm 정도만 남겨두고 이렇게 잘라내야 합니다. 그리고 공구르기 할 부분은 좀 바짝 잘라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뒤집기 전에 이런 겹치는, 뒤집었을 때 겹치는 부분들은 시접을 좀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솜도 약간 가위밥을 내줍니다. 이 골짜기 부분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뒤집었을 때 이런 부분은 접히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시접을 좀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창구멍으로 뒤집겠습니다. 창구멍 겸자를 넣어서 맨 끝부분을 살짝 집어요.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퀼팅 솜을 좀 두꺼운 거 쓰면 뒤집기 좀 힘들어요. 힘들긴 하는데 얇은 솜 넣어서 만든 날개보다 훨씬 더 예쁘답니다. 자, 뒤집어서 이제 윤곽을 좀 살려줍니다. 아까 볼록볼록했던 그 부분. 그런 다음에 이제 공구르기를 해줄 겁니다. 공구르기를 해줄 때 아까 바짝 잘랐어도 이 부분이 조금 솜이 나와 있는 것 같죠? 그러면 여기에서 얘네들을 좀 잘라줍니다. 그리고 창구멍을 공구르기로 막아줍니다. 자, 공구르기 막을 때는 바로 여기 끝부분에 바늘땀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한 두세 땀 뒤로 가서 시작합니다. 바늘을 넣어서 여기 시작 부분 정리를 해주고 손으로 꽉 누른 다음에 자, 바로 아래에서 한 땀, 마주보고 있는 천 아래에서 한 땀, 또 마주보고 있는 천 바로 위에서 한 땀, 바로 아래에서 한 땀. 자, 마지막까지 왔어요. 공구르기를 잘못하면 바늘 끝으로 살이 패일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골무를 끼고 합니다. 아까 제가 맞은편 이렇게 했죠. 아니, 다른 하나 날개를 했죠. 그러면은 퀼팅을 할 때 얘는 이렇게 있어야 되니까 방향이 마주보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서 퀼팅 라인을 그립니다. 이렇게 여기 올록 오목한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매듭을 끊지 않고 여기에서 바로 바늘을 옮겨서 가까운 부분으로 옮겨서 퀼팅을 해줍니다. 자, 끝부분은 좀 볼륨감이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한 땀 딱 바느질로 이렇게 조여주고, 그 다음에 넣었다 뺐다 하는 퀼팅. 이건 두꺼워서 바늘 한 땀으로 퀼팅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번에 퀼팅이 안 되니까 넣었다 뺐다 0.1cm 간격으로 이렇게 퀼팅을 해줍니다. 자, 한쪽 퀼팅이 다 끝나면 여기에서 이 바깥천에까지 표시가 안 되도록 살짝 솜을 통과해 주면서 반대편으로 갑니다. 그런 다음 다시 퀼팅을 시작합니다. 바늘을 옮길 때 이 바깥천에 표시나게 하면 안 돼요. 솜 사이로 살짝 넣어줘서 이렇게 0.1cm 간격으로 한 땀 한 땀 볼륨감을 살리기 위해서 퀼팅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끝부분은 이렇게 매듭 짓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고 이쪽에서 이제 매듭을 짓겠습니다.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달리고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달리니까 안쪽에서 매듭을 짓는 게 좋겠죠? 이쪽이 안쪽이니까 이쪽으로 살짝 가운데를 통과해서 바늘을 안쪽으로 들어서 이 안쪽 퀼팅 땀 해서 매듭을 짓습니다. 되도록이면 매듭이 안 보이게 하는 게 선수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멀리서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올 때도 이 바깥천에 실이 보이면 안 됩니다. 자, 날개가 완성이 됐어요. 퀼팅 할 때 여기 끝까지 퀼팅을 했지만 이 앞부분은 여기 끝까지 퀼팅을 안 했어요. 자, 이거를 이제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제 날개를 붙이겠습니다. 날개는 이렇게 도안에서 보면은 이쪽 끝하고 이 끝을 여기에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에다가 도안을 그릴 때 이런 표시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눈 표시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 안쪽 날개에서 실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바늘을 넣고 이렇게 해서 몸통하고 날개하고 공구르기 하듯이 이렇게 몸통에서 한 땀, 날개에서 한 땀, 몸통에서 한 땀, 날개에서 한 땀, 날개에서 한 땀. 그러니까 창구멍 막듯이 몸통과 날개를 공구리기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전부 다 하지 말고 이렇게 끝부분은 살아있게 반절만 하세요. 그리고 매듭은 이 가운데로 와가지고 여기 날개에다가 매듭을 짓습니다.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늘을 그 안으로 넣어서 쫙 잡아당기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몸통으로 넣어서 실을 멀리 빠져나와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자르고 다른 쪽도 날개를 같은 방법으로 붙였어요. 이제 눈을 달 겁니다. 눈은 여기 뾰족한 부분 바로 옆에 굉장히 눈이 작죠. 눈 달 때는 이 구멍이 바늘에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다셔야 합니다. 달았다가 눈이 안 들어가면 낭패거든요. 자, 이런 시접이 매듭이 잘 안 보이는 이런 바느질한 선 따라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바짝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한 땀 떠줘요. 자리에서 매듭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그런 다음에 눈을 하나를 넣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와요. 또 이렇게 해서 눈을 달고 또 맞은편으로 가요. 이쪽으로 나옵니다. 반대편으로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눈을 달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제일 안 보이는 곳으로 매듭을 치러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여기에서 매듭을 짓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백조를 만드실 때는 아기 백조 만들지 마시고 도안을 두 배로 확대 복사하셔가지고 큰 백조를 만드세요. 작은 거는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작은 게 예쁘긴 한데요. 자, 완성됐습니다. 자, 눈까지 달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목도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목도리. 목도리는 10 곱하기 2cm거든요. 이거를 시접 없이 10 곱하기 2cm니까 이렇게 반절로 접어요. 반절로 접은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다림질 하듯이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또 반절 접고 또 반절 접고 해서 이렇게 최대한 가늘게, 백조가 가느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공그르기를 해줘요. 여기서 넣어가지고 끝부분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건 매듭이 풀려지도록 그냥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두 접힌 선에서 왔다 갔다 위에서 한 땀, 마주보는 반대편에서 한 땀, 또 마주보는 또 반대편에서 한 땀, 이렇게 가줍니다. 여기까지 끝까지 오면 됩니다. 자, 여기 끝까지 다 왔어요. 공그르기 해서. 그럼 여기에서 최대한 표시 안 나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늘을 그 안으로 이렇게 넣고 잡아당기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이 완성된 목 스카프를 백조 목에 매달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감아준 다음에 이 정도 해서 바느질한 부분으로 이렇게 경계선으로 들어가요. 그래야지 매듭이 사라지겠죠. 좀 잡아당겨서 매듭이 쏙 들어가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여기에서 목 둘레에 딱 맞게 한 땀 한 땀 그냥 홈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스카프가 매진 것처럼 묶여진 것처럼 하고 타이트하게 이렇게 바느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아래에서 이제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런 거 할 때는 아플리케 실로 하는 게 좋아요. 아플리케 실이 더 가늘어서 이런 거 할 때는 되게 좋답니다. 그리고 이제 실밥이 보이지 않게 이것도 멀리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멀리서 빠져나옵니다. 멀리서 빠져나올 때 이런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하면 안 돼요. 이 천과 이 천 사이에다가 집어넣어서 빼야 되는 겁니다. 자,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굉장히 힘든 만큼 예쁜 백조가 됐죠. 여기 끄트머리는 조금 정리를 해주고, 그리고 여기 전사펜으로 그린 거는 다림질로 다려주면 없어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도안이 필요하시면 아래 메일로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냉장고 자석 퀼트 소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